구독과 좋아요 빵빵! 아니에요. <laughs>
<laughs> 왜 그래요?
아니에요.
<laughs> 왜 웃어요? 입을 막아요.
예니튜브 고고싱.
띵동.
누구세요? 예인소아과입니다.
네, 저희 아기요. 건강검진 받으러 왔어요.
네. <laughs> 어디 보자. 네, 먼저 열부터 잴게요.
네.
여보세요 하자. 네.
몇 도예요, 선생님?
짠.
37.1도. 괜찮은 거죠?
네.
초록불이면. 그쪽도 재하나요?
네. 보세요.
열은 괜찮나요?
네, 열은 괜찮아요.
오늘 건강검진 받으러 왔는데요.
네.
뭐부터 체크하면 되나요?
이제 몸무게 재실 거예요?
아, 그래요?
네.
제가 안아야 되나요? 선생님이 안으실 수 있나요?
네.
선생님 아기 좀 안아주세요, 그러면. 뭐 우리 애기 <laughs> 모자가 <laughs> 벗겨질 것 같은데. <laughs> 너무 무거운가 봐요. <laughs> 아, 선생님 애기 무거워하시면 어떡해요? 아, 우리 애기 모자 벗어야 되겠어요. 아유, 울잖아요.
자, 알았어, 알았어.
벗어요, 벗어요. 몇 킬로인가요, 선생님?
9kg요.
9킬로라고요?
네.
애가 또 컸네요.
네.
그 다음에 뭘 해야 되나요?
그 다음엔 일단 아기 좀 앉혀주시죠.
네.
<laughs> 키는 64cm 정도는 되는 것 같네요.
아, 그래요? 여기에다 이렇게 누워서 보면 되나요?
네, 이렇게 보시면 64cm.
64cm예요? 아우, 키도 많이 컸네요.
머리둘레 잴게요.
네.
42인가 그 정도 되네요.
42cm요?
네.
아, 키가 64cm인데 머리둘레가 42cm군요.
네.
아, 우리 아기가 머리가 조금 큰가요? 그 다음에 또 뭐 해야 되나요, 선생님?
테스트요.
아, 이제 테스트 해야 되나요? 뭘 테스트 하는데요?
네. 앉아있기랑 엎드리기 시간, 그리고 뒤집기 잘 하는지 검사하는 겁니다.
아, 그럼 앉아있기를 먼저 첫 번째로 하는 건가요?
네. <laughs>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Okay, let's go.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오, 잘한다. 오, 넘었어, 넘었어. 아이고. <laughs> 23초면 잘한 거지요?
23! 네, 당연하죠.
우리 아기 잘한 거지요?
네.
아, 정말 잘했어요, 유라야.
<laughs> 자,
Okay.
다음은 무슨 테스트인가요?
자, 그 다음은 엎드리기네요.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1, 2, 3, 4, 5, 6, 7, 8, 9, 10.
우리 아이가 엎드리기 잘해요, 선생님. 유라야. 유라야. <laughs> 왜 이렇게 벌써 누웠어?
땡!
<laughs> 이거 원래 집에서 30초는 더 하는데요, 선생님. 갑자기 누워버렸네?
시간 10초입니다.
<laughs> 10초인가요? 한 번 더 기회 없나요?
네. 이건 그냥 한 번에 하는 거라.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번에는 혼자 뒤집기 하는 거야.
그럼 그 다음 테스트는 뭔가요? 아직 근데 좀 잘 못 뒤집어요. 한번 해볼까요?
네.
자, 유라야.
시작하겠습니다.
네. 이쪽으로 뒤집어봐. 이쪽으로 엄마. 아, 힘들어, 힘들어. 아유, 선생님, 우리 애기가 아직 뒤집기는 잘 안 되는데. 지금 뒤집을 생각도 없는 것 같아요.
살짝 뒤집어 드릴까요?
<laughs> 선생님 좀 도와줘도 되나요? 그래, 유라야, 목을, 그렇지, 그렇지!
옳지.
돌려, 돌려, 돌려! 돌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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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라. 그 허벅지를 한 번 더 안쪽으로 돌려.
이렇게. 이렇게. 뒤집었다!
뒤집었다! 선생님, 이러면 뒤집기 성공한 거죠?
당연하죠!
우리 아기 힘든 것 같아요. 똑바로 다시 눕혀주세요. 예!
예!
뒤집기 성공!
이렇게 성공.
잘했어, 유라야.
아, 그리고 선생님, 이제 테스트는 끝났어요.
힘들었어?
이제 이 서류를 줄 건데요.
네.
이제 보면은 이제 키는 정상이고요.
네.
그리고 이제 몸무게가 좀 또래 친구들보다 많이 나가네요.
많이 나간다고요?
네.
그래요?
네.
제가 모유 수유를 좀 많이 잘 해서 그런가 봐요. 그만 먹여야 되나요? 그건 아니잖아요.
네, 그건 아닌데 조금 양을 적게.
적게 먹여야 되나요?
<laughs> 다이어트 해야 된다.
<laughs> 머리는 어때요?
머리 둘레도 정상인데,
네.
아니에요. <laughs>
<laughs> 왜 그래요?
아니에요.
<laughs> 왜 웃어요?
<laughs>
입을 막아요. 그럼 앉아있는 거랑 엎드리기랑 뒤집기 이런 테스트는 어때요?
그거는 다 정상이에요, 또래 친구들이랑.
아, 그래요? 그러면 다음 건강검진 때 다시 오면 될까요, 선생님?
네.
알겠습니다. 이 서류는 제가 가져갈게요.
여기요. 이 아가도 데리고 가세요.
우리 유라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laughs> 앉혀놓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 이거 봐야 해야겠네요.
아, 진짜 너무 아픈 거예요. 자전거를 타는데.
예니튜브 고고싱.
유라야, 병원 가자. 의사 선생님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네요.
영유아 건강검진하러 왔거든요. 키도 좀 재고 이빨도 잘 났는지 검사받으러 왔어요, 선생님.
여기서 주스면 됩니다.
아, 거기에서 키를 재는 건가요?
네.
우와, 170까지나 잴 수 있네요. 선생님은 키가 얼마예요? <laughs> 선생님 105? <laughs> 그렇군요. 선생님 100이 넘는군요. 우리 아기는 얼마나 컸는지 한번 봐주시겠어요?
네, 여기 치면 됩니다. <laughs>
얼마큼 컸어요, 선생님?
요만큼이요.
그만큼 컸나요? 저번 키보다 더 많이 컸나요?
네.
아, 그러네요. 저번 키보다 훨씬 더 많이 컸네요.
완전 비슷합니다. 해결나고. 응. 이제 체온을 재보겠습니다. 아가요 체온. 체온입니다. 정상이네요.
정상이에요.
네. 그러면은, 아, 이걸 보기 뜨거워요.
어? 이빨을 보는 건가요?
네.
이빨이 밑에 지금 두 개가 올라오려고 하거든요. 제대로 났는지 한번 봐주시겠어요?
네.
봐주세요. 아, 유라, 아.
정상이네요.
보셨어요? 저는 못 봤거든요. 여기 밑에 이렇게 얘가 혀를 맨날 가려요. 선생님 어떻게 보셨어요? 한 번 더 봐주세요. 저 잘 안 보였단 말이에요. <laughs> 거기 손을 넣으면 알 수 있나요?
네.
아, 그 까칠까칠한 게 올라왔나요, 이빨이?
네.
아, 그렇군요. 이빨도 잘 자라고 있는 거죠, 선생님?
네. 이거 가져가셔도 돼요.
아, 공도 주시나요?
네.
그럼 우리 이제 유리 거는 검사가 다 끝났나요, 선생님? 근데요, 저도 환자거든요. 제가 며칠 전에요, 자전거를 타다가요, 우당탕탕 넘어졌어요. 혹시 보셨나요?
네. 여기 이쪽 다리예요, 이쪽 다리예요?
이 다리가 두 개잖아요. 이 중에서 저는 어느 쪽 다리일까요? 아, 이거 좀 갈아주세요. 아, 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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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살살.
Okay, let's go.
이거 봐야겠네요.
아, 진짜 너무 아픈 거예요. 자전거를 타는데. 그 밴드는 왜 바르는 거예요, 선생님? 아!
이거는 안 아프게 해주는 거예요.
안 아프게 해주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바르니까 샤워할 때 너무 불편하잖아요. 그럴 때 어떡하죠?
그럴 때는 제가 이 연고에 이걸 발라서 이걸 붙이면 돼요.
아, 그럼 샤워할 때마다 이 연고를 바르고 밴드를 바꾸면 되나요?
네.
아, 그렇군요. 선생님, 그리고 저 어깨도 다쳤어요.
어디요?
어깨를 우당탕탕 다쳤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걸 하면 됩니다.
그걸 어떻게 하는 건데요? 찜질하는 거예요?
그냥 찜찜하는 거예요.
제 어깨 좀 올려봐 주세요. 지금 어깨가 말을 안 들어요. 지금 팔이 안 올라가거든요. 아이고, 아이고. 어떻게 하면 되나요?
이렇게 하면 됩니다.
아, 이렇게 하면 되나요?
네.
알겠어요, 선생님.
네.
선생님은 어디 안 아프세요? 제가 치료해 줄 수도 있는데.
안 아파요.
안 아파요. <laughs> 알겠습니다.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
아니, 근데.
아니 근데 갑자기 어디 다치시지 않았나요? 어머어머! 선생님 어떻게 이렇게 다쳤어요?
그래서, 이거.
선생님 어떻게 다쳤는지 설명 한번 해주세요.
잠깐만요. 여기 콩 부딪혔.
어디에 부딪혔는데 저렇게 다리에 흉터가 났어요?
여기요.
아, 여기 모서리에 부딪혔어요. 어머, 흉터가 많이 나셨네요. 혼자 바르기 힘드니까 제가 도와드릴게요.
여기요.
어떻게 하면 되는지 저한테 설명을 해주시면 제가.
아니, 이렇게 조금 마사지를 해주고, 이렇게 슉, 또 마사지를 하면 됩니다.
아, 그러면 마사지부터 해드리면 되나요?
네.
아프다 좀 참으세요.
네.
동그라미 볼로 마사지를 하고, 그 다음에 이걸 짤까요?
네.
많이 아프세요?
아니요.
어머, 이렇게 아픈데 어떻게 참으셨어요? 저한테 말씀을 하시지. 아, 정말. 됐어요, 선생님.
아니.
선생님도 다치시나 봐요, 의사 선생님도.
아니, 여기도 다녔는데요?
아이고, 많이 다치셨네.
<laughs> 여기.
어디요? 아, 여기는 또 왜 다치셨어요? 아유, 아프겠다. 울지 마세요, 선생님. 제가 또 다음에 고쳐드릴게요. 그럼 우리 서로를 고쳐줬으니까 돈은 따로 안 받으시는 거죠?
네.
아, 그렇죠? 고맙습니다.
네, 다음.
다음에 또 올게요.
네.
안녕히 가세요.
네, 안녕.
아니, 왜 가려요? 안 아파요? 안 아파요? 안 아파요? 이거 뭐야, 이거. 땅새!
예니튜브 고고싱.
안녕 친구들, 오늘은 병원놀이를 해볼 거예요.
Okay, let's go.
첫 번째 환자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앉으세요. 이름이 어떻게 되시나요?
신예인이요.
신예인이요?
네.
나이는요?
9살이요.
나이 9살이요?
네.
그러면 오늘 뭐 어디가 아파서 왔나요?
아무 데도 안 아프고.
왜 왔어요?
엄마가 독한 예방하라는데요.
독감 예방주사 맞으러 왔어요?
네.
저희 간호사 주사기 좀 주세요.
여기 안에 이미 들어있는 것 같은데요.
주사 처음 해보나 봐요. <laughs>
그러면은 일단 열 체크 좀 하겠습니다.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눈이 왜? 그래요?
아, 아빠 좀!
아, 왜?
좀.
아파요? 저는 괜찮네요.
아파, 진짜.
무슨 소리예요?
아, 조심 좀 해, 진짜.
Okay.
아, 저기요, 빨리 오세요.
여기 병원 아니야! 뭐죠?
<laughs> 희한한 정신이네.
아주 괜찮아요. What? 그러면 주사를 맞을게요. 이제 어깨 이렇게 내려보세요. 오른손 잡으세요? 왼손 잡으세요?
오른손 잡으세요.
그럼 왼쪽 맞으면 되겠네요. 주사 맞을게요. 살짝 살짝 들어가요. 땅세!
깜짝 놀랐어.
힘 빼.
됐다.
Ja, das ganz so.
우이.
So,
쭉.
und fertig.
오.
다음 환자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앉으시겠어요? 네, 앉으세요. 네, 간호사 차트 좀 주세요.
없습니다.
아직도 없어요?
네.
준비성이 없어요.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신비요.
나이는요?
네, 5살이요.
5살이요? 어디가 아파서 왔어요?
<laughs>
근데 지금 목소리가 좀 이상한데요? 아, 에, 목은 괜찮고. 괜찮고. 귀 좀 볼게요, 귀. 이쪽도 볼게요. 근데 코가 좀 있는 것 같은데요?
콧물이 나요.
그죠? 눈 좀 잠깐 감아보실래요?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일단 체온 좀 재보겠습니다.
Okay.
아주 정상 체온이에요. 저기요. 36.7도 완벽하게 가까운 체온이에요. 잘 안 들려요. 어어.
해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주 좋아요. 주사 맞을게요. 어깨 좀 잠깐 내려주시겠어요? 안 아파요? 안 아파요? 땅새!
우와, 잘한다. 이제 끝났다, 이제.
Schön locker.
신비 10가지 세봐. 금방 끝나.
힘 빼, 아니, 엄마 안
Eins, zwei, drei.
우와.
Gut. Fertig. 오.
오, 나이스.
오, 요.
오, 나이스.
요.
다음 환자 들어오세요. 아이고, 아이고, 아기가 오셨네. 앉으세요. 간호사 차트 좀 주세요. 아, 드디어 준비를 했네, 드디어.
여기요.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신유리야.
저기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신유리야.
이거 해줘요?
Okay.
<laughs> 한 번 더?
나이는 <laughs> 추리에서 도망갔어. 얘 검사 받아야 돼요. 얘도 독감 맞아야 돼요.
신율, 나이 1살. 그러면 저기 아 해보세요. 아, 아우, 잘하네. 아우. 귀 한번 볼게요. 귀. 아유, 아유, 또. 아유.
어,
가끔. 아주 좋아요. 요리 그럼 체온 좀 재볼까요?
Okay.
아유, 377이요.
몇 도예요? 37.7도야, 봐요.
미열입니다.
어우, 381이요. 이제 주사 맞아볼까요?
주사를 맞을 수 있나요?
네. 지금 뭐 조금 감기 기운이 있는 거 말고는 괜찮거든요.
네, 그러면 맞춰주세요.
그래서
얘도 팔에 맞는 거 아닌가요?
이리 오세요, 팔. 이거 볼까요? 아니, 왜 가려요? 안 아파요? 안 아파요? 안 아파요? 이거 뭐야, 이거. 땅새!
오, 끝났다, 끝났다.
오.